예, 형따라 마야로 아홉 개의 열쇠 제작 발표에 참여, 어, 참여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제재라고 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오는 팔월 사일이죠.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에 처음으로 방송되는 형따라 마야로 아홉 개의 열쇠는요. 마야 문명의 비밀의 열쇠를 찾아 떠나는 생활 밀착형 문명 어드벤처입니다. 막강한 예능 캐릭터를 보유하고 계신 배우 차승원 씨가 삼 년 만에 맡은 고정 예능 프로그램인데요. 어, 고대 마야 문명에 대해 어떤 걸 물어도 척척 답변을 내놓는 방대한 지식을 보유한 차 박사부터 어, 멕시코에서도 현지 레시피로 요리를 뚝딱 차려내는 차셰프까지 맹활약을 펼치셨다고 합니다. 어, 맏형 차승원 씨를 따라 마야 문명 탐사를 떠난 분들이 계시는데요. 바로 배우 김성균 씨와 아이돌 그룹 더보이즈의 주연 씨입니다. 영화 싱크홀로 차승원 씨와 호흡을 맞췄던 김성균 씨는 이번 형따라 마야로가 첫 번째 고정 예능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어, 놀라운 사실은 우리 차승원 씨가 마야 문명 덕후뿐만 아니라 더보이즈의 덕후셨다는 사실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밝혀졌다는데요. 아, 이 세 분이 뭉쳐 어떤 케미를 또 보여주셨을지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어, 인사를 일단 부탁드릴 텐데요. 여기 마이크가 네, 제 거 쓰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형따라 마야로 연출 방글이피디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형따라 마야 아홉 개의 열쇠, 어, 형 차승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김성균.
안녕하세요. 형따라 마야로, 형따라 마야로 간 둘째 김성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몰라. 안녕하세요. 형따라 마야로의 막내 더보이즈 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홀라로 예, 또 인사를 해주셨는데요. 김성균 씨, 주연 씨 세 분을 어떻게 섭외하셨는지까지 좀 어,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제목이 형따라 마야로잖아요. 근데 이 제목이 그냥 나온 제목은 아니고요. 진짜 제목 그대로 형 따라서 마야를 가게 됐는데요. 저도 그렇고 저희 제작진들도 큰형의 지대한 고대 문명과 마야에 대한 관심을 따라서 그 마야 문명을 탐험하러 가게 됐고요. 저도 사실은 처음 만나 뵙기 전까지는, 만나서 실제로 이런 이제 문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기 전까지는 고대 문명을 좋아한다? 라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래서 그 좋아한다는 걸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어떻게 좋아하시는지 궁금해하면서 이제 만나 뵀는데 그 정도와 깊이가 상당했고 그걸 보는 게 정말 저도 굉장히 흥미롭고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정도로 진심인 거면 가게 해드려야겠다. 내가 가게 잘 한번 탐험을 하고 실제로 마야 문명을 잘 볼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마야로 떠나게 됐고요. 그 우리 형 따라간 또 동생 두 분이 모이게 된 데는 그것도 큰형의 또 역할이 아주 아주 큰데요. 저는 이 동생 두 분을 어, 차승원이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는 두 동생들이어서 또 굉장히 큰형이도 추천을 하고 또 이야기를 하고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또 모일 수 있던 조합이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어, 얼마나 또, 예, 해박한 지식을 갖고 계셨기에, 예, 이렇게 또 모이게 되신 건지 좀 궁금한데요. 출연자분들께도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출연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한데요. 어떻게 고대 마야 문명 탐사를 또 가게 되셨는지 차승원 씨부터 차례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주로 어, 아니, 주로는 아니죠. 거의 다 했었던 예능이 이제 그 한 공간에서 이제 어, 뭐 자고 먹고 하는, 예, 삼시세끼라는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어, 사실은 그 뭐, 뭐 우리 방 피디님이 얘기를 잘 해주셔서 그런데 이게 한 줌도 안 되는 지식을 가지고 이렇게 썰을 풀어서 일이 너무 커진 것 같습니다. 뭐 그 정도는 아니고요.
네.
예전부터 관심이 좀 있었어요. 사실은 이렇게 어, 저쪽 서구 문명보다는 사실 뭐 이슬람 문명이라든가 아니면 마야 문명, 이렇게 중남미에 퍼져 있는 이 문명에 대한 관심이 좀 있었어요.
음.
그래서 나름 또 책도 좀 접하고 뭐 이렇게 해서 어, 이왕 뭐, 음, 뭐 예능을 어, 저 삼 년 만에 하는데, 오랜만에 하는데 좀 뭔가 좋아하면서 의미 있는 어, 그런 걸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이렇게 큰 일을 벌이게 됐네요.
네. 네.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인간관계가 이렇게 깊고 넓지 않은데 <laughs> 되게 단조로운 중에서도 제가 아주 그 아주 촘촘히 좋아하는 두 분을, 예, 제가 이렇게 좀 힘든 여정 속에 이렇게 좀 끌고, 어, 좀 죄송한데 하여튼간, 예, 저도 많이 이렇게 의지하게 됐었고, 하여튼간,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야, 이게 무슨 생뚱맞은 조합이냐 뭐 이러는데, 아마 프로그램이 거의 끝날 때쯤이면 이 관계들이 빌드업돼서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갔구나라는 어떤 뭐 설득력, 당위성 이런 것들이 아마 생겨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음, 음. 음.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렇군요. 어, 굉장히 또 다양한 이유들이 예, 있었다는 사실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 김성균 씨는 또 어떻게 출연을 하게 또 되셨는지.
아, 저 저기 좀 전에 이제 선배님이 생뚱맞은 <laughs> 조합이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 저도 좀 그렇게 느꼈거든요.
네, 예, 네.
그러니까 그 형님이 어, 형, 형이랑 선배님이 형이랑 마야 같이 가고 싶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연락을 받았어요.
네, 네,
제가 첫 마디가 왜? <laughs> 그러니까 너무 생뚱맞은 제안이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제 자신이 이렇게 예능 나와서 재미없는 사람이다 평상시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선배님이 같이 하고 싶었던 이유는 이런 재미보다는 같이 이렇게 뭔가 우리가 익숙하게 지내던 문명과 문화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걸 탐험하는데 적합한 탐험 인원이 어, 필요하지 않았나.
네, 네. 그쵸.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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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도 이제 익숙한 어떤 삶에서 좀 잠시 벗어나 보는 좋은 기회가 되겠다 싶어서 아주 흥분되는 마음으로 다녀왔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처음엔 조금 예, 의아했지만 예, 그 탐험 정신에 예, 좀 점점 동조되는 예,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네.
우리 주연 씨는 어, 어떠셨어요? 어떻게 출연을 하게 되신 건지?
네, 어, 저는 처음에 굉장히 놀랐어요. 어, 저한테 이제 마야의 차승원 선배님과 김성균 선배님과 함께 이제 마야에 어, 촬영을 하러 간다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놀랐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 이 두 분의 정말 이 두 분의 작품의 찐팬이라서 너무나 기뻤고 기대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도 다큐멘터리나 그런 다양한 문화에 대해서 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어, 더더군다나 생소한 마야 문명을 탐사한다고 했을 때 좀 더 흥미가 생겼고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네, 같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 세 분의 조합 너무나 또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또 기자님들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우리 기자님.
그 멤버들이랑 활동하다가 이렇게 좀 큰 형들이랑 같이 예능하게 된 소감 궁금해요.
아, 예. 일단 우리 차승원 씨께 어, 유해진 씨와 다른, 예.
그, 예, 그 아까도 어, 말씀드렸듯이 그 삼시세끼에서는 역할 분담이 확실했었죠. 저는 뭐 안쪽에 머무는 사람이고, 그 혜진 씨는 또 바깥으로 이제 나돌아다니는 사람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역할이 좀 분담이 됐었는데, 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네. 네. 네.
예, 삼시세끼 할 때 뭐 물론 뭐 어, 했지만 이제 이제 동떨어지고 저 혼자 있을 경우에는 사실은 뭐 제가 해야 될 일들이 있었고 거기에만 또 집중했어야 되니까 말이 별로 없는 거죠. 예. 근데 어, 이번에 이 형 따라 형따라 마야로 이 두 친구들과 갔었을 때는 뭔가 이게 하나로 이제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예, 뭔가 하나가 될, 돼서 이제 움직이는 이런 장점이 있었던 거 아닌가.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관계들이 빌드업 되면서 생기는 재미들, 또 우리 저도 몰랐었던, 어, 미처 몰랐었던 마야 문명을 또 이렇게 저 역시도 배우고 또 동생들한테도 또 제가 아는 어떤 지식을 조금이라도 좀 얘기해주고 뭐 이런 재미가 좀 달랐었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됐건 뭐 혜진 씨하고 비교해 봤을 때 이게 비교 자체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예, 비교는 될 수 있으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laughs> 네, 아, 또 역할이 많이 나눠져 있었던 거에 비해 이번엔 세 분이서 굉장히 유기적으로 예, 많이, 어, 한 몸처럼 예, 움직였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우리 김성균 씨께는, 어, 첫 예능 고정 어떠셨는지 소감을 여쭤보셨는데요.
어, 저는 처음으로 고정 예능에서 고정으로 여행을 떠났는데, 저는 음, 방글이 피디님이랑 우리 현장의 스태프분들한테도 종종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예능에서 여기 계시는 분들이 우리 스태프분들이나 또 모든 제작진분들이 이렇게 진심으로 정말 진정성 있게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보고 정말 크게 좀 놀랍고 많이 배웠어요.
네. 네. 아.
그리고 예능이라는 이 장르가 어, 우리의 이 여행 여정이 하나의 작품이 되는구나.
아.
이것도 하나의 이야기와 커다란 스토리가 되어서 또 작품으로 만들어지는구나라고 했을 때 굉장히 많이 배우고 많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음. 네. 네, 아, 여행을 하나의 또 이 과정을 작품으로 만들어내는 진심에 크게 놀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떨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우리 주연 씨께는 또 멤버분들과 함께하다가 우리 큰 형, 큰 형 두 분과 함께 하게 된 소감을 여쭤보셨는데요.
네, 어, 사실 저희가 평상시에 멤버들과 계속 이렇게 어울려 지내다가 이렇게 정말 멋진 선배님 두 분과 함께 어, 장기간 동안 해외로 이렇게 촬영하는 적은 저도 처음인데요. 어, 되게 낯설지만 그래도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임했고요. 그리고 제가 막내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일까 엄청 고민하고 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막내로서, 예.
네.
올라로 시작하신 거 보니까 또 스페인어를 굉장히 열심히 하신 것 같던데요.
아, 그 단기 속성으로 네, 벼락치기로 한 삼 일 정도 했습니다.
예. 네. 벼락치기로. 네, 어, 기대가 됩니다. 어떤 또 언어 실력을 보여주실지, 어, 답변이 되셨으면.